자, 여러분 들어오셨습니까? 안녕하세요. 네, 수영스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4일째 싱잉볼 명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건조한 바람이 봄에 특히 많이 붑니다. 봄에 바람이 많이 부는 이유는 그 뿌리에 간직된 그 물과 자양분을 줄기로 올리는 과정을 그 우주가 돕는 우주의 배려라고 합니다. 참 신기합니다. 자, 바람이 분다 또는 비가 온다, 내가 본다, 소리가 들려온다. 주어와 행위를 나타내는 동사 서술어, 이렇게 이중 구조로 되어 있지만 사실 잘 생각해 보면 통째로 하나의 현상입니다. 자, 부는 행위가 없으면 바람이 없고 바람이 없으면 부는 행위가 존재할 수 없어요. 하지만 우리의 언어는 이 하나의 현상을 설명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바람이 분다, 이런 이분법적인 구조로 이해하고 표현합니다. 자, 비트겐슈타인, 그 유명한 철학자는 주어는 문법적 일루전이다, 환상이고 착각이다, 이렇게 똑떨어지게 표현을 했습니다. 이 3살 때부터 나라고 하는 자의식이 딱 성립을 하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3살 이전부터 주입돼서 이렇게 쓰기 시작하는 그 나라는 그 개념이, 이런 개념으로 인해서 우리가 끊임없이 언어 표현을 함으로써 실체가 있다라는 그 환상을 계속 갖게 되는 것이죠. 자, 오늘은 3살 이전부터 주입된 나라는 개념을 좀 내려놓고 순수하게 듣고 보고 느껴보는 그런 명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자신의 숨결을 느낀다는 거, 손발의 작은 느낌들을 느낀다는 거, 종소리나 멀리서 들려오는 새소리를 느낀다는 것, 그것은 굉장히 무미의 맛입니다. 제가 어쩔 때는 좀 심심해서 견딜 수 없어서 곧장 생각으로 도망치고 싶을 수도 있어요.
저는 다면하다 이 단어가 굉장히 정감이 갑니다. 그래서 언뜻 좀 몸이 건조하게 느껴지는 그렇게 느껴지기도 하지만 바로 그 순간이 그리고 지금이 진실의 곳간이다 라는 사실을 인정이 안 돼도 그 사실을 마음에 담아두고 오늘 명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온 몸에 긴장감을 내려놓으시고 편안히 쉰다는 마음으로 있어 주십니다. 얼굴, 목, 어깨 쭉 내려오시면서 구석구석에 긴장감이 있는지 풀어주십니다. 세포 구멍 하나하나 더 활짝 열어두시고 더욱 편안하게 이완하십니다. 호흡이 저절로 일어나고 있죠? 세 번 정도는 깊게 복식 호흡을 해주십니다. 마치신 분은 자연스러운 호흡에 내맡겨 주십니다. 이따금씩 느껴지는 작은 소음, 진동들도 저절로 알아차려지실 겁니다. 이 알아차림은 막연히 알아차리는 대상보다 훨씬 크고 무한합니다. 아마 느낌 있으실 겁니다.
지금부터 싱잉볼 소리를 들려드릴 건데요. 소리가 시작되는 곳, 그리고 소리가 사라져가는 끝을 가만히 그 진동을 느끼면서 따라가 보십니다. 소리의 끝을 놓치지 않고 고요함 속으로 쑥 따라가 보십니다. 세 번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소리의 끝, 그 고요함 속에 잠시 있어 보세요. 다면합니까? 이 무미의 맛에 익숙해지세요.
소리가 저절로 들려왔습니다. 내가 소리를 들었다는 건 둘째 자리에서의 생각일 뿐입니다. 소리가 그저 일어났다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아무런 해석 없이 그저 가만히 들어보세요. 그저 들릴 뿐입니다. 분별하지 않으면 둘이 되지 않습니다. 이 들음이라는 현상 속에, 하나의 현상 속에 가만히 있어 보세요.
그저 경험될 뿐이지 거기에 듣는 나는 따로 없습니다. 다만 들음이라는 들음만이 현존합니다. 자, 이것은 진실입니다. 이 들음만이 있을 때 그것이 주는 편안함과 자유로움을 느껴보십시오. 모든 것이 이 안에서 이렇게 일어났다 사라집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몸의 긴장감 살짝 푸시고 잠시 있는 그대로 가만히 있어 주십니다. 명상 후에 이 느낌을 간직하세요. 그리고 준비가 되셨으면 양손을 비벼서 명상 후의 에너지들을 우리 전신에 고루 퍼지게 마사지 해주십니다.
네, 편안한 시간 되셨어요? 자, 미얀마의 고어에는 주어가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연현상이나 우주 실상에도 주재자가 없는 게 확실하죠. 상호 연관된 현상일 뿐입니다. 호모 사피엔스에게서 일어난 인지혁명으로 인간에게 내가 한다 라는 그런 개념, 인식이 생겨났습니다. 자, 이 개념은 엄청난 문명을 가져왔지만 인식의 착각, 나라는 개념이 지배가 시작됐다고 볼 수 있죠. 자, 오늘 명상과제는 좀 재밌고 흥미로운 과제를 드릴 겁니다. 내가 본다 에서 내가를 빼고 생활해 보시는 거예요. 내가 듣는다, 느낀다 해서 한번 주어를 빼고 생활을 해보세요. 자, 주어를 빼면 뺄수록 본질에 상당히 가까워집니다. 여러분 이따 커피 드실 거죠? 내가 커피 마신다가 아니라 커피 마심만 있습니다. 내가 명상을 한다가 아니라 명상함만 있었어요. 자, 말도 안 된다 또 막 이렇게 말하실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힌트가 될 만한 제 나름대로의 부연 설명 경험을 부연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 3살 이전에 그 아이의 눈망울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아니, 주변에 3살 이전에 아이가 있을 거예요. 진짜 가서 실제로 보세요. 얼마나 투명하고 집중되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자, 나라는 개념이 주입되기 이전의 바라봄입니다. 아주 작은 소리에도 상당히 집중해서 그들은 들어요. 제가 아이의 눈을 바라볼 때 좀 3살 이전이어야 돼요. 그 눈 속으로 빨려 들어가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투명하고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나의 주관과 생각을 개입시키지 않고 거울처럼 본다라고 하는 것에 가장 가까운 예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주어를 빼고 그저 볼 뿐, 그저 들을 뿐, 그저 느낄 뿐으로 생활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신선한 경험들 좀 나눠주세요. 예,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